안녕하세요, 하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선풍기를 가지고 있어 볼 겁니다. 이걸로 한번 바람을 쐬볼 거예요. 짜잔! 이게 제가 산 지가 좀 됐거든요. 그런데 여름 지난 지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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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나게 됐죠? 그러니까 제가 이걸 한번 틀어볼게요. 잠깐만, 이거 틀기 전에 좋아요와 댓글, 구독 그거 3개만 약속해 주시고요. 댓글도 달아주세요. 띠리띠띠띠띠. 그리고 이 선풍기를 한번 켜보겠습니다. 일단 1단계로. 많이 안 시원해요. 2단계. 와, 완전 판타스틱하게 시원한데? 이거 꺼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이거. 아, 고장났겠다. 그러면 이 선풍기는 왜 이런 모양이, 왜 잘 안 폭파하는 줄 아세요? 왜냐하면 안전마크가 있거든요.
아, 내 흰머리.
할머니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나 방송 찍고 있어. 아, 여기 자세히 보면 이 작은 안전마크가 있어요. 여러분 안 보이실 거예요. 이 스티커를 다시 붙여놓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뺄 수 있어요. 이게 사실은 실리콘이거든요. 이 날개도 실리콘일걸요? 빼보겠습니다. 빼보고 한번 시원하게 해보겠습니다. 아, 대머리다! 대머리예요! 대머리예요! 히! 자, 켜보겠습니다. 와, 시원하다. 시원하다. 몸까지 슈! 아, 진짜 시원해요. 여름 된 것 같지 않은데. 아무튼 이걸 다시 꽂겠습니다. 기다려보세요, 여러분. 아, 반대로 꽂아. 할머니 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세요. 아, 안 돼. 한 몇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이렇게 꽂아야 돼요.
급이라서 뭐나 너무
으짜, 으짜, 꽂고 있습니다. 내가 완성시켰나요? 아, 그러네요. 다시 바람 쏴보겠습니다. 근데 왠지 진짜 같진 않아 보이네요. 일단 이 선풍기는 다시 하나, 둘, 셋. 와, 시원해. 근데 뭐 난리 만한 거 없나? 그러면 여기에다 제가 이전에 그 스퀴시 기억나시죠? 이 스퀴시를 한번 쓰러뜨려 보겠습니다. 아, 어디다 놓지?
이 돼지 저금통에다가 해보겠습니다. 자, 쓰러져야 하는데 얘를 이렇게 안 되네. 자, 이렇게도 쓰러지려나? 도전해보겠습니다. 똑 켰고요. 안 돼. 그럼 종이를 놔둬볼까? 종이는 당연히 잘 쓰러지겠죠? 그러면 준비, 얘를, 우와, 날리는데요? 날려라! 날려라! 됐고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빠이빠이!